이 팀은 화성 연쇄 살인사건의 진범이었던 이춘재 연쇄 살인사건을 다루었습니다. 이 팀은 이 이춘재 사건을 다룸에 있어가지고 이춘재 사건에 대한 우리 네티즌들의 반응, 우리 시민들의 반응을 아주 현실감 있게 표현을 했습니다. 범죄는 발생해도 안 되겠지만 발생하기 전부터 예방의 필요성이 있는 겁니다. 이 팀은 예방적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이춘재 연쇄 살인 사건의 그 발생 경위와 발생 결과에 대해서 굉장히 흥미진진하게 다룬 팀입니다. 그럼 여기서 이 팀의 팀장을 소개하고 간략하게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일단 화성 연쇄살인 사건은 1986년부터 91년까지 경기도 화성 일대에서 일어난 10건이 넘는 연쇄살인 사건에 대한 내용입니다. 살인 사건이 있었던 이후 34년 동안 진범은 잡히지 않았고 이 사건으로 인해서 대한민국에 제대로 된 과학수사 시스템이 도입이 되었으나 2006년 이후 공소시효가 만료됨으로 진범은 기소를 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. 하지만 2019년에 DNA 증폭 기술이라는 게 새로 생겨서 그거에 DNA가 섞여 있던 이 색 5건을 통해 이제 용의자를 추려낸 게 이춘재로 판명이 나서 이후에 이춘재의 자백으로 화성 연쇄살인 사건에서 이춘재 연쇄살인 사건으로 이름이 바뀌게 됩니다.
예, 이 팀은 다시 말씀드리면 이춘재 사건에 대한 우리 일반 시민들의 반응을 중심으로 아주 현실감 있고 재미있게 사건을 구성했습니다. 이 점 높이 평가합니다. 그리고 우리 이 수사실무 프로젝트를 준비하면서 지금 나와 있는 사람은 담당 교수와 팀장이 나와 있고 각 팀마다 5, 6명으로 구성된 학생들이 이러한 작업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애를 많이 썼습니다. 이번에 2학년 위주로 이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. 이제 졸업이 얼마 안 남았는데 우리 한번 자, 대구과학대학교 경찰경호행정과 한번 화이팅하고 외치고 우리 마치도록 합시다. 제가 먼저 선창할게요. 자, 대구과학대학교 경찰경호행정과 화이팅! 화이팅!